더불어민주당의 유동수 예비후보가 이른 아침 거리로 나섰습니다. 출근길 인사를 하며 시민들과 만난 유동수 예비후보. 현역 계양갑 국회의원인 유동수 예비후보는 이번 총선에서 재선에 도전합니다. 경인 고속도로 지하화 등 지역의 정주 여건 개선을 핵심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 유동수 예비후보. 그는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의 계양 연장을 제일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작전역은 하루 유동인구가 삼만 명이 되는 인천의 북부 교통의 중심지인데도 불구하고 서울로 바로 진입을 못하고 우회를 통해서만 갈 수 있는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삼십 분 이내에 서울의 출퇴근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만들겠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서는 이중재 예비후보가 계양갑 선거구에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이중재 예비후보는 주민들과 만나며 표심 잡기에 집중했습니다. 인천지방검찰청 부장검사를 지낸 이중재 예비후보. 그는 계양은 인천의 다른 지역에 비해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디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서울을 잇는 광역철도를 계양에 유치하는 것을 제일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이동 수단을 제공받지 못하는 것은 인권을 침해받는 거다. 저는 이런 새로운 시각에서 좀 중앙정부에 호소를 하고 설득을 해서 반드시 이 지역 주민분들을 위해서 지하철역을 방금 말씀드린 효성동, 작전동, 서운동에 신설할 계획입니다.
이외에도 계양갑 선거구에서는 국가혁명 배당금당의 박장백 예비후보가 공천을 확정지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